왜? <laughs> 아.
웃지 마세요.
너무해. 빡치모.
아, 지금 일하는 후보 없나? 아, 좋다. 이것이 성공한 사람의 자세?
빡친다.
아, 어디서 일하는 냄새가 나지? 아, 빡친다.
진짜 왜. 하지만 우리는 김탕을 먹으러 갑니다. 근데
드라이버 보랍니다.
I'm best driver.
No, dangerous driver.
No, no. No, I'm best driver. 민견이보다 운전 경력 내가 더 높음.
응, 분노의 질주 지금 맨날.
아님. 얼마나 잘하는지 모르금.
아, 잘하긴 잘함.
I'm best driver.
<laughs> 어떤가? 치즈 없는데요? 유,
어?
야. 간다!
꺼주세요. 아니, 운동하는 사람. <gasps> 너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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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탄산 많아? 추워요.
공주 여기로 산책 오자고 한 건 당신이었어요.
아, 공주는 정말 살기 안 좋은 도시군요.
당장 취소해.
<laughs> 죄송해요.
당장 취소해.
퇴퇴퇴.
따뜻해. 어우, 추워. 자리 보러 가자.
잘 있어 그래? 봐봐.
자리 없어요. 닌자 해봐, 닌자. 닌자 해보라고. <laughs>
빨리 와.
가고 있잖아. 짜증내지 마. 짜증내지 말아줄래?
영상 밖에서 짜증 엄청 넌 천사니? 혀로 막히.
응, 가지고 놀아?
가지고 놀아. 그러다가 지 먹고 싶을 때 먹어.
응. 먹는다.
짭, 짭, 짭. 짭, 짭, 짭.
아이고, 이뻐라.
<laughs> 고개도 움직인다, 이제.
<laughs> 카메라 보는 거야?
야, 너.
멈출 수도 있는데 먹어.
응?
고개 이렇게 두세요. 아니, 머리가 이제 힘을 줘서 돌려.
힘을 줘, 머리를?
소리야, 고개 놓으세요.
설아.
옛날의 설이가 아니죠?
어이구, 너 힘세다, 이제.
옛날의 설이가 아니에요. 이래.
맘마 언제 다 먹을 거야?
들어왔어, 아까 전에?
자기야, 설이 자세가 뭔가 이상해. 설아.
이게 맞아? 들어가는 거야?
설아.
응?
설아,
왜 뒤로 와? 너 앞으로 와, 이렇게.
그래도 100 먹은 것 같다.
이모부가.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 예, 예.
나 혼자 병원 가라고?
어떻게 할까?
다 어떡하지? 꼴까. 병원을 다녀왔습니다. 민균이는 기다리고만 있었습니다. 이럴 거면 왜 왔나 싶을 겁니다.
다음부터 안 오겠습니다.
헐. 마상.
먹고 싶다고 막 이러면서. 근데 세종에도 딱 있는 거야, 막.
옷 가르쳐서 존맛 귀여운지. 이게 뭐였지?
이거 화이트. 여기 이름. 여기. 어.
히스피커.
어.
검붉은 거는 기름장.
기름장.
또?
이런 거, 밝은 거는 이제 와사비.
응? 응?
끝.
냉. 아, 배불러네.
아찔해.
아찔해? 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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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찔하시나요?
한 개도 안 아찔합니다.
<laughs>
몸 봐.
갑자기 상의 탈의 하시고 호흡해, 호흡하고 다시 가자 하고 다 말씀해 주시고.
나이 50이야.
어차피 지금 급하게 해봤자 안 되니까 쉬었다가 호흡하고 다시 밀자 해서 오히려 그때 좀 팀원들이 이제 좀 차분해지면서 힘을 모았던 것 같아요. For the captain team, yeah, I trust him.
자기야, 운동 안 갈 거야?
응. 아, 왜 찍어?
운동 안 갈 거냐고. 9시야.
벌써?
어? 비주얼이 개밥 같은데? 우리 엄마가 준 열무.
편하게 취식하시면 되시고요. 오늘의 셀프바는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하객분들을 위해 준비해 주셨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시간 맞춰서 예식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잠시만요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안쪽 좌석이 조금 비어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우리 하객분들 너무
이거 실합니까? 여기 지금 등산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어디야, 여기?
어? 자기야,
누가 이런 데서 결혼해?
그 말 취소하세요. 인성 논란.
죄송합니다.
콩나물과 팽이버섯이 더 많은 콩나물 불고기.
말랐지.
민견이는 술 못 먹으니까 제로콜라, 보라는 원막걸리.
놀리냐?
놀린다.